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은 랩지노믹스입니다. 랩지노믹스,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최근에 진단키트 관련 업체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랩지노믹스도 마찬가지 진단키트 시약 쪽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전자 분자 진단을 그동안 쭉 해왔던 업체고요. 최근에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글로벌 확산, 특히 유럽이라든지 미국 쪽으로 확산되면서 진단키트 수급이 굉장히 좀 타이트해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19 관련된 진단 시약을 만들고 있는 동사도 수혜를 받고 있다. 시장에 부각을 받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뉴스가 하나 나왔죠. 유엔 조달기구의 등록업체로 오늘 완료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되면 유엔 산하 기구들이 있잖아요. WHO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그 기구들이 있는데 이쪽으로 공급이 들어가는 거죠. 이제 조달의 어떤 수요가 있다라고 하면은 조달을 신속하게 할 수 있다. 즉 수요처가 확대됐다, 공급처가 확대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확진자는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데 진단키트가 없거나 혹은 기술이 없다 보니까 빠른 시간 내에 진단하는 그런 기술들이 지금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죠. 그래서 랩지노믹스도 관련된 업체로 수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 일봉으로 보시면은 요 1차 상승 박스권을 지난주 금요일날 돌파를 했고요. 오늘 2차 갭상승 이후 장대 양봉으로 급등세 마감을 했습니다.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 사실 이런 차트가 좀 어렵습니다. 네, 이렇게 박스권 돌파할 때 여기도 보시면은 갭상승 이후 상한가 마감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런 차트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일 갭상승이 나오면 10장이 나오면 사실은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절 라인을 좀 타이트하게 잡아야 되고, 반면에 음봉을 그리고 다시 턴할 때에 잡아 들어가면 단기 수익을 낼 수가 있죠. 그날 샀다 팔을 수도 있고 다음날 윗꼬리를 달 때 빠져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좀 타이트하게 잡고 대응하실 필요가 있고, 주봉을 봤을 때도 일단은 좀 주봉 꼭지에 와 있어요. 이거를 만약 내일 상향 돌파를 한다 그러면 한 19,000원에서 20,000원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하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